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12절 한 절입니다. 누가복음 4장 12절 말씀, 신약 94쪽인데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누가복음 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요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4장 말씀을 가지고 지금 세 번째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첫 번째 무슨 내용인지 기억하시나요? 시험이 언제 오는가? 세 가지 얘기했었죠. 첫 번째 뭐였죠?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죠? 네. 또 내가 육체적으로 연약할 때 시험이 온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무슨 얘기를, 지난주에는 마귀는 그러면 무엇으로 우리를 시험하는가에 대해서 얘기 나눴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의 본능적인 욕구, 그죠? 우리의 식욕이라던가 아니면은 잠을 자고 싶은 거 아니야, 성욕이라던가 우리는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견물생심이라고 했어요. 욕심을 갖게 하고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을 원망하게 하고 질투하게 하는 것으로 우리를 시험한다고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뭘로 유혹한다고요? 말씀으로 유혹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도 우리를 유혹할 수 있는 게 사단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내가 원하는 말씀만 쏙쏙 뽑아가지고 내가 원하지 않는 말씀은 바꿔서 일명 내가 복음을 만드는 사람들 너무나 많죠. 또 말씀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 멋대로 해석하다 보면은 뭐가 되죠? 이단처럼 잘못된 말씀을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됩니다. 사단은 그 말씀을 조금 뒤틀어서 조금 뒤틀어서 내 뜻대로 그 말씀을 해석할 수 있도록 하면서 우리를 유혹한다고 우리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마지막으로 마귀가 주는 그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험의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셔서 굶주리셨어요. 그 성령을 쫓아 광야에서 40일 동안 굶으셨는데 첫 번째 시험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3절 말씀 보니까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는 전혀 관계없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배고픈 일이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는 것은 전혀 관계없는 세 가지 일을 마치 관련 있는 것처럼 거짓말로 묶어서 지금 예수님을 사단이 시험하고 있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를 들었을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단은요, 전혀 관계없는 것들을 모아서 우리가 마치 그것과 싸워야 하는 것처럼 거짓으로 우리를 시험의 자리로 이끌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요, 사단이 싸우고자 하는 것과 싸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배고픈 것을 가지고 시험하면서 동시에 뭘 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걸고 넘어지고 있어요. 분명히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 하늘에서 내 사랑하는 자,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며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예수님한테 나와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정체성과 함께 육체적으로 배고픈 것을 딱 엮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려면 여기 있는 돌들로 떡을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십시오. 그럼 내가 믿어줄게요. 만약에 우리가 이 시험에 홀라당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저 하찮은 사단이 돌로 떡을 만들라고 하는 이 시험 하나 내가 못 이길까? 라고 말하면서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시험의 틀 안에서 갇혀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저 사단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해요. 그러면 하나님, 그러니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사단하고 싸우려고 하면요, 이미 사단의 시험에 넘어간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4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저 돌들로 떡을 만들든 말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은 변함이 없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한술 더 떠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전쟁을 나의 능력과 나의 정체성과 나의 힘, 나의 싸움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으로 돌리고 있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시험할 때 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싸우지 마세요. 왜 싸우세요? 싸울 필요가 없어요. 싸울 이유도 없고, 그리고 사단하고 싸우면 100% 집니다. 여러분, 사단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으세요?
사단은 영이에요. 그죠? 우리는 육체를 가진 부족한 사람이에요. 사단은요, 거짓말쟁이에요. 광채의 천사의 옷을 입고 오는 아주 선한 존재처럼 우리를 와서 꼬드기는 거짓말하는 자예요. 우리를 참소하는 자예요. 그 사단하고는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속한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험이 다가올 때 싸우지 마세요. 싸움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십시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일까요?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가 선택할 것은 무엇입니까? 싸움이 아니라 찬양이에요. 무엇을 찬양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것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시험 당할 때 하나님께 내게 왜 시험을 주십니까? 나 이런 거 못 견뎌요. 못 이겨요. 내가 어떻게 이걸 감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너 감당하라고 준 거 아니거든. 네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어. 그저 그 어려운 모든 상황을 승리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찬양을 선포하라고 너에게 시험을 준 것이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험 당할 때 싸우지 마십시오. 시험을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그 시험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시험이 다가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번째 시험을 통해 발견해 봅시다. 자, 5절부터 보니까 마귀가 예수를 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여줍니다. 천하만국을 딱 보니까 그것을 다스리고 싶은 욕망들이 막 생기겠죠. 이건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보여줬을 거예요. 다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마귀가 이렇게 태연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6절 말씀 보니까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생각해 보십시오. 천하만국을 얻는 대가 치고는 절 한번 하는 거 어렵지 않겠죠? 아닌가요? 아니에요? 혹시 저한테 절하면 1,000만 원 드릴게 하면 절할 사람? 안 해요? 1,000만 원 주는데? 저 같으면 바로 할 것 같아요. 그죠? 우리 그냥 100만 원만 준다고 해도 절을 넙죽넙죽 할 것 같은데 천하만국을 주는데 나한테 절 한 번만 하면 돼 라고 말하면요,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은 사람이 정말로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 시험은요, 전제부터가 거짓말이에요. 언제 하나님이 세상을 사단에게 넘겨주셨습니까?
아니에요? 사단은 하나님께 세상을, 권세를 건네받은 적이 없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린 분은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아, 대답을 안 하세요. 누구세요? 주요한 목사예요? 아니죠. 하나님이시죠. 믿으십니까? 아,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하나님이십니까? 그런데 왜 세상 만물을 다스릴 권세를 사단이 주고 말고 합니까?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거짓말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세상 만물의 권세를 주실 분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사단에게 절하는 것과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것을 연결시키는 게 맞아요, 틀려요? 틀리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요, 프레임 싸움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프레임 싸움. 오늘날의 수많은 정치인들이요, 수많은 사람들이 프레임을 가지고 싸우려고 해요. 이 프레임이란 건 뭐냐면요, 내가 정의한 나의 전쟁터에서 싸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의 병법을 보면요, 지형이나 아니면 보급이나 보급선이나 내가 싸우기에 딱 좋은 곳에서 싸워야 승리에 올라갑니다. 맞죠? 네. 승리에 올라가기 위해선 내가 원하는 전장에서 싸워야 돼요. 그런데 사단이 만든 전장에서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나한테 유리할까요? 사단에게 유리할까요? 사단에게 유리해요. 사단은 늘 그렇게 프레임을 만들고 우리에게 시험으로 도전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예요? 바로 에덴 동산에서의 시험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어도 좋아. 그런데 딱 한 그루, 딱 한 그루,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먹지 마라. 먹으면 너희가 죽는다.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뭔가 능력이 있어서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막 하나님 같아져서 그 나무 열매를 못 먹게 한 걸까요? 네, 뭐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이겁니다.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먹다가 지나가다가 그 나무를 보는 거예요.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나무. 그걸 보면 사람이 머릿속에 떠올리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이 나무 열매만 먹지 말라 그랬어. 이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이고, 이 나무의 열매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먹는 것이 악이죠. 그러면 그 나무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근데 사단은 여인에게 와서 이렇게 프레임을 만듭니다. 하나님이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던, 이건 새로운 프레임이죠. 새로운 시각이죠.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어요? 아니요. 모든 나무의 열매 다 먹으라 그랬어요. 근데 사단은 이렇게 틀을 바꿔서 이렇게 도전하는 거예요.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해? 아니, 다 먹으면 된다 그랬어. 그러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말로 죽는데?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죠. 헷갈리니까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 그랬어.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모른다 그랬어. 조금씩 프레임을 비틀고 있죠. 하나님의 정확한 명령과 사단이 던지는 질문으로 인해 우리가 헷갈리게 만드는, 말하자면 하나님의 명령의 프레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던져주는 사단의 전쟁터에서 우리가 싸우도록 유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도 안 되는 것을 정의해서 프레임을 만드는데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너희가 저 열매를 먹으면은 지혜롭게 돼서 선과 악을 하나님처럼 알게 될까 봐 너한테 먹지 말라 그런 거야. 이거는 완전히 없는 얘기죠. 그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도 없고 진실도 아닙니다. 그런데 앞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흔들게 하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명령을 의심하게 만드니까 그저 그 나무를 보면 선과 악만 알면 됐어요. 하나님의 명령만 기억하면 됐어요. 그런데 자꾸만 의심하게 만드니까 그 눈으로 열매를 본즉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말로 그 열매가 정말로 탐스러워서 지혜롭게 만들 만큼 탐스러웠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열매를 볼 때 한 번도 탐스럽다고 생각해 본 적 없던 그 여인에게 사단은 그 열매를 바라볼 때 하나님처럼 될 수 있도록, 하나님처럼 지혜로울 수 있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탐스럽게 만드는데 성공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이 만든 프레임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프레임을 깨십시오. 무엇으로 깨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프레임을 깨뜨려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사단은 프레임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세상 모든 것이 내 거니까 너한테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너한테 절 한 번만 해. 세상을 주는 것에 대한 대가로서의 절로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만 절하라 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으로 사단의 프레임을 한 번에 깨뜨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과 사탄은 우리에게 자꾸만 프레임 싸움을 걸어요. 어떤 프레임을 겁니까? 인권이라는 프레임으로 우리를 공격해요. 사랑이라고 하는 프레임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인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모든 것이 용납되어야 합니까? 인권보다 더 큰 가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의 민주사회라고 하는 곳은 인권을 붙이면 하나님의 진리고 뭐고 다 한 번에 깨져요. 그것을 이길 수 없는 전과의 보도처럼 휘두릅니다. 물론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가치가 거기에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라 말씀하셨고요, 소외된 자를 돌보라 말씀하셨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은 어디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까? 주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죠. 근데 그 믿음까지도 저버리며 생명을 살리는 것, 그거 프레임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사랑이라고 하는 프레임, 하나님은 세상 모두를 사랑하라고 하셨다. 틀립니까? 맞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세상 모든 걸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오늘 이따가 조모임 때 할 히브리서 말씀 보면요, 너희는 모두와 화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와 잘 지내라, 모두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사랑을 어디로 끌어갑니까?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모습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세상의 다양한 모습을 사랑이라고 하는 것으로 포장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을 그것으로 어그러뜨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돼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하나님이 진짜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전쟁을 용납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을 사랑하신 분이라면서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어린아이가, 민간인들이 비참하게 죽어가는 그 전쟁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진짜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을 믿든 말든 어떻게 지옥에 떨어뜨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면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그런 하나님 믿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궤변으로 우리의 마음을 뒤흔든다는 것이, 이게 바로 프레임이에요. 프레임 싸움이에요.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보혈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복음을 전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보혈을 흘리셨음을 믿으면 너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너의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너에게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신 명령인데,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하는 프레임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며 우리를 흔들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으로 생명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이 말하는 변질된 사랑, 감정적인 사랑에 넘어가지 마시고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주셔 십자가를 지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 시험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 시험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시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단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께서 당신 아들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 발을 다치지 않게 하겠다라고 성경에 약속하신 것처럼 너를 구원하실 것 아니냐라고 시험합니다. 그러자 이 시험은 더 이상 자신을 향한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시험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단을 물리치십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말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사단이 왜 우리를 시험할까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어요. 사단이 왜 우리를 시험할까요? <coughs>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아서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시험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넘어뜨리는 게 사단에게 얼마나 큰 가치가 있을까요? 그죠? 사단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본적으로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며 사람들이 자신을 하나님처럼 섬기게 만드는 것이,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이 사단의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사실 나 한 명쯤 넘어뜨려봐야 사단에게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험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그 한 영혼을 넘어뜨리기 위한 것. 말하자면 하나님께 대적하기 위하여 우리를 시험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정말로 예수님께서 저 성전에서 뛰어내려하셨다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그가 초자연적 능력으로 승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연의 엄청난 풍랑 속에서도, 물 위를 걸으심으로 물에 빠지는 위협에서도 예수님은 무사하셨어요. 예수님은 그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하여 자연 만물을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으셨으니까요. 중력 하나 못 다스리실까요? 근데 지금 사단은 무엇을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줄까 말까를 두고 시험하고 있는 거죠. 가끔씩 우리에게도 이런 시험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거 사실은 하나님하고 아무 관계 없는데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번 시험에 90점 넘으면요, 교회 생활 열심히 할게요. 내가 이번 대학에 합격만 하면요, 내가 평생 하나님 앞에 충성할게요. 이거 굉장히 간증 때 많이 들으셨죠? 네, 간증 때 많이 들으셨죠? 이거 함부로 하지 마세요. 네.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안 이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날 미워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함부로 하나님을 그렇게 시험하지 마십시오. 그건 그저 내 욕심일 뿐이에요. 만약 이 순간 하늘에서 나에게 100만 원이 떨어지면 하나님 믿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이 100만 원을 떨어뜨려 주실까요? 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욕심으로 구한 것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는다고 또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시험하면요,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대로 평가하고 마음대로 결론 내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을 막 욕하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조롱합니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조롱하는데 하나님 왜 지금 나한테 벌 안 내리시냐? 하나님 왜 이렇게 욕하는데 나한테 왜 천둥번개로 날 시험하지 않으시냐? 라고 말하면 우리 욕하시죠? 욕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뭐라고 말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사랑하셔서 오래 참고 계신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이 사단에게 이렇게 대답하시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할렐루야. 우리의 시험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단의 도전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 사단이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 빠져서 그 사단과 싸워서 이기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왜? 이것은 사단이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는 것이니까요.
그 모든 시험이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다가오십니까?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고민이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관계의 문제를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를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가정의 문제가 나를 마음에 아프게 한다면 하나님께 우리 가정을 내어 주십시오. 그 가정을 공격하는 사단의 공격이 나를 괴롭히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도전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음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내어드리라는 사실입니다. 정말로 가슴 아픈 일이지만 오늘날에 참 여러 교회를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왜? 교회에서 상처받았다는 이유로. 목회자에게 상처받고, 중직자에게 상처받고, 시스템에 상처받고, 친구에 상처받아서 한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그 공동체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며 울며 헤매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뭔 줄 알아요? 시험당했대요. 상처받았대요. 아프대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 아픈 사람들이 왜 하나님께 그 상처를 내어지 못할까요? 전 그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목사 때문에 교회 못 간다고요? 장로 때문에 교회 못 간다고요? 집사 때문에, 권사 때문에, 친구 때문에 교회 못 가겠다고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며 얼마나 아파하시며 눈물을 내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픔이 있을 때, 시험에 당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 그것을 내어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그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없는 그 사단의 시험을 하나님은 한 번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교회에 내놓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내어놓으세요. 사람에게 내어놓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내어놓으세요. 목사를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교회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러할 때에 참된 평안과 참된 승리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시험이 다가올 때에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